안녕하세요. 증시 일정으로 수익을 설계하는 투자 채널 일정의 신입니다. 오늘은 주식시장에서 실전 투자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전략, 일정 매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정 매매란 예정된 일정이나 이벤트를 중심으로 매매하는 전략을 말합니다. 말에 주가가 이동하는 이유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을 미리 찾아내서 그 이전에 매매를 하는 주식 투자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성과 발표, 국제전시회, 새롭게 공개, 해외 이벤트 등은 증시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증시의 중요한 일정의 재료입니다. 일정 매매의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 신빙성 있는 증시 일정을 파악하고 관심이 있는 기업의 뉴스, 산업 박람회, 공시 자료 등을 통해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은 일정을 선제적으로 정리합니다. 둘째, 일정의 뉴스를 확인 후 분할 매도. 예를 들어 십일월 오일 로보월드 이천이십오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됩니다. 이때 미리 일정을 통하여 투자한 종목의 뉴스를 확인 후 분할 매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결론적으로 일정 매매의 가장 큰 장점은 예측 가능성입니다. 매일 증시 일정에 집중하고 증시 일정을 체계적으로 기록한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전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모든 일정이 호재로 작용되어 증시가 상승하는 것은 아니고 재료의 크기와 시장 흐름에 따라 주가 상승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정을 잘 수집하고 일정의 선구안을 높여 투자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일정의 신에서는 주요 증시 일정을 정리하고 테마별 관련 일정들을 정리해서 안정감 있는 투자의 재료를 제공하겠습니다. 당신의 투자력은 일정에서 시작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정보력을 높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